자, 첫 문장이 주제문이야. 주제문이라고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끊고, 이게 동사야. 이 whose 절이 주어로 와 있는 거야, 얘들아, 이거. 그 다음에 what절이 목적어로 와 있는 거죠. 삼형식 문장이야. 그것이 it 해석하시고, 뒤에는 스토리를 받는 거야. 스토리라고 적고, it이 주어야, it이. 그것이 누구의 이야기인지가 영향을 끼친다 이 말이야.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에 영향을 끼친다 이 말이야. 콩쥐팥쥐 놀부 이런 거 할 때 놀부전 있잖아. 그럼 놀부전은 누구 관점으로 써진 거야, 얘들아? 놀부 관점에서. 놀부가 봤을 때 흥부는 어떤 놈이야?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해봐. 게으르고 아니, 무책임하게 자식만 푹푹 낳잖아. 에? 경제관념 없고 이런 거죠. 자, 이게 그 말이야. 방금 한 말? 에? 이야기가 누구의 이야기인지가 어쩐다. 그게 무슨 내용인지 방금 말한 놀부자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죠. 예? 무슨 이야기인지 영향을 끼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게 뭐다? 이게 주제야. 누구의 시선으로 이야기가 써졌냐에 따라 그 이야기가 달라진다 이 말이야. 예준이 서라. 자, 주인공을 바꿔봐라 이 말이야. 놀부로 바꿨죠? 주인공을 바꿔보래. 쉬운 내용이야. 자, 이야기 그럼 초점이 바뀌어야 한다 이 말이야. 그죠? 흥부에서 놀부로 바뀌었잖아. 예? 자, 그래서 if절이고 if절인데 봐봐. 이게 if 조건의 부사절이고 주절이 여기 나와 있죠. 주절이 will 플러스 동원이야. will 플러스 동원. 자, 그럼 미래라는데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will 동원 쓴다 안 쓴다? 안 쓰죠. will 동원 해갖고 X 칠하고 will 동원해서 X 하시고 그 다음에 뭐라고 적어야 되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를 will 동원을 안 쓰고 뭘 쓴다? 현재 시제를 쓴다. 이렇게 적으시고 중학교 때 한 어법이죠. 기본 어법인데 쓰시고 look 대신에 if야. if 절에서만 그러는 거야. 주절은 써줘야 돼. 아까 주절은 봤죠? will 동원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주절은 쓰는 거고 이 조건의 부사절 여기에서만 그렇게 하는 거야. 착각하면 안 돼. will look 안 쓰고 이거 쓰시고. 자, 몰랐다면 지금 알면 되잖아요. will 동원 안 쓰는구나. 이렇게. 현재 시제 쓴다고. 현재 시제. 현재 시제가 미래를 나타낸다고. 여기까지 내용 다 쓰시고 여기에 will 동원 안 쓴다고. 예? 단순 가정이죠. 미래를 가정하고 있어. 근데 가정법 if절에서는 안 쓴다고. 예? 여기까지 적었니?
자, 봐보자. 만약 우리가 본다면 사건들을 뭐를 통해서? 또 다른 등장인물이야, 캐릭터. 또 다른, 자, another 단명이고 어법, 기본 어법이고 another 단명. 오늘 단수 명사 쓰는 거 세 개 배웠어. each 단명, every 단명, another 단명이야. 예? 졸리면 뒤에 가서 또 다른 등장인물의 시선을 통해서 사건들을 본다면 그런 말이야. 놀부의 시선으로 본다면 그 말이겠죠. 너는 해석하게 된대. 그 사건들을 다르게 해석하겠지. 다르게 별표하고 다르게 해석되죠. 놀부 흥부전을 놀부전으로 바꾸면 다르다 이 말이야. 자, them은 이벤트겠지 당연히. 그리고 우리는 place 놓다야. 동사로 쓰이면 장소가 아니라 동사 자리잖아요. 놓다, 놓다. 놓다 주다. 우리의 공감, sympathy 공감. 누구랑 누구에게 공감해? 놀부에게 공감하겠죠. 놀부 중심으로 써졌으니까. 새로운 사람이야. 새로운 사람, someone 부정대명사라 했어요. 이것도 본문에서 했죠. 부정대명사 불특정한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킬 때 쓰는 거라 했어요. thing, one body, where이라 했죠. 형용사 뒤에서 꾸미고 형용사가 뒤에서 꾸미죠. 명사지만 이렇게 앞에서 꾸미는 거 아니라 했고 본문에서 했어요. 부정대명사 불특정한 것을 나타낼 때 쓰는 명사고 thing, one body, where이고 형용사 뒤에서 꾸민다. 그래서 new someone 이렇게 안 한다 이 말이야. 자, 봐. 그래서 sympathy 꼭 외우시고 새로운 인물, 즉 놀부에게 어쩐다. 우리의 공감을 준다 이 말이야. 놀부에게 공감하게 되겠죠. 놀부 중심으로 써졌으니까. 자, conflict 갈등이야, 갈등. 갈등이 생겨나다, 생겨나다. arise는 이건 필수야. 일어나다, 발생하다. 자, arise랑 똑같은 거 happen, occur, take place야. 이거 take입니다. 외우시고. 일어나다, 발생하다 다섯 개야. 단어 다 써서 외워. 이건 수능 기출이야. take place. 수능 어법. is taken으로 나왔고 틀린 걸로. 자, 여기 자동사에서 수동태 안 돼. 완자라고 써놨잖아요. 완전 자동사. is arisen 이거 안 된다고. 이렇게 수동태 안 돼. 완전 자동사니까 목적어가 있어 없어? 자동사는 목적어를 취하지 않죠. 그러니까 목적어 없는 걸 주어 자리에 보낼 수 있어 없어? 서연아.
자동사면 목적어 없어. 근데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보낸 게 수동태잖아요. 당연히 목적어 없으니까 수동태가 당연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된다고 해. 그래서 is risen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틀린 거야. is taken 나와도 틀리고 is happened 나와도 틀리다고 해. X 칠하면 돼, X. 자, 이렇게 나오면 틀린 거다 이 말이야. 자, 갈등이 생겨났을 때, 그래서 갈등이 생겨났을 때, 근데 that 별표하시고. 자, 이 that이 무슨 that이겠어? 의석이 말해봐. 무슨 that이야? 그렇죠. 주관대죠. 그럼 선행사가 뭐였겠어? 선행사가 arise라는 동사? 아니지. 당연히 갈등이라는 명사겠죠. 보세요. 주어를 꾸미는 관계절이 길면 동사구 짧을 때 동사구 뒤에다 하는 거야. 조심해. 이거 별표 해놔야지. 누가 봐도 별표지? 그래 안 그래? 주어가 여기 있잖아. 주어를 꾸미는 관계절이 동사구 뒤에 있으니까 별표죠. 이제 너희가 문제 풀 때 어떻게 하겠어? 이제 여기가 what으로 나와 있어. what으로. What으로 나와 있으면 너희가 무슨 생각해? 아, 선행사 없고 불문이네. 맞네. 이렇게 간다고. 선생님 말 이해했어? What으로 나와 있으면 X야. 지금 선행사가 뭐야? Conflict라는 선행사가 있는 거라고. 속으면 안 된다고, 속으면. 그리고 봐봐. 관계절이 conflict 갈등을 꾸미고 있어. 이렇게 해놓고 선생님 별표 해놨잖아. 자, 그 다음에 이거 꾸민다 하고 주관대라고 적고, 얘 is니까 얘가 선행사, 선행사 단명이라고 적고. 그래서 is 있고요. 여기까지 what 아니야. 네, 열심히 말했어. 아, what 아니라고. 이야기의 핵심에 있는 갈등이, 그죠? 모든 이야기는 갈등 구조가 있잖아. 아, 해석해봐도 이야기의 핵심에 있는 갈등이겠죠. 갈등이 발생했을 때 이거라고. 뭘 꾸미고 있다 해석해봤더니 갈등 꾸민다고. 선행사 있다고. What 쓰면 돼, 안 돼? 안 돼. What은 선행사 있으면 안 되잖아. 근데 what이라는 선행사 있으니까 what 쓰면 안 된다고. 선생님 말 이해했어? 어, 꾸밈을 받는 게 선행사야. 선생님이 항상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 이야기의 핵심에 있는 갈등이 발생했을 때, 자, 어쩐다. 그 뭐, 제비다리 끊어불고 뭐 이런 거잖아. 우리는 어쩐다. 기도한다. 이 말. Pray, 기도하다. 이건 먹잇감이야. 운동어에. 이, 가운데 E는 먹잇감, A가 기도라고, 기도. 자, 우리는 기도할 것이다. 이 말이야. 뭘 위해서 기도해? 자, 봐. 어, 다른 결과, 다른. 주인공이 바뀌었잖아. 넓으로 바뀌었으니까 다른 결과야겠지. Different 써야지. 어. 됐죠? 이제 봐봐. 이게 어쩐다. 앞에 있는 게 주제문이니까 예를 들고 있죠? 예를 들면 고려해보자. 이 말이야. 또 의주동이야, 의주동. 그대로 가. 의주동. 의주동. 오늘 의주동 계속 나온다. 자, 신데렐라 이야기가 어떻게 바꾸냐, 이 말. 바뀔 것이냐, 이 말이야. 근데 여기 would 동원 보이죠? Would 동원. 나 if절이 뒤에 있죠?
가정법 과거 문장이야. 해진다면 이야기, 지금 신데렐라 이야기가 주어야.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이야. if 다음에 밑에 적으시고 이거 끌어다가 이거 쓰시면 돼요. 자, 주어가 the tale 신데렐라니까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이야. 이거 생략된 부분 선생님이 살려놓은 거야. 자, if the tale of Cinderella were told였겠죠, 원래. 예? 근데 어쩐다? 신데렐라 were가 생략되고 told만 있는 거야. 자, 이거 갖다가 이렇게 쓰시고. 신데렐라 이야기가 해진다면, 해진, 해진이니까 뭐야? PP 쓰는 거야. 이거 챙기고. 자, 이거 쓰시고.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 그랬더니 주어를 봤더니 신데렐라 이야기죠. 이거 쓰는 거야. 어. 이렇게 헷갈리지 않게. 어. 이거 적었니? Told 챙기고 telling이라고 하면 안 돼. 여기 밑줄 그어서 telling 나오면 틀린 거다 이 말. 이야기는 해지겠지. 해지는 대상이니까 목적어가 주어로 간 거죠. 그래서 PP 쓰고 어법은 이거 챙기면 돼. 아까 will look 안 쓰고 look 쓴다는 거, 그 다음에 told. 자, 그 이야기가 누구 누구? 자, 사악한 의부 stepsister니까 의부 자매의 관점에서 해진다면 그런 말이야. 신데렐라 관점이 아니라 사악한 의부 자매의 관점에서 해진다면 신데렐라 이야기가 어떨까 생각해보자 이 말이야. 그 다음에 하나 더 들어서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드라마 아니고 책이야, 책. 예? 어. 자, 여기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이렇게 이태리체로 된 거는 영화 제목이라든지 책 제목이야. 여기 책 제목이고요. 자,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는 주인공이 스칼렛 오하라야. 스칼렛 오하라 이 이야기 자체가 남북전쟁 당시를 그리고 있고 스칼렛 오하라는 남쪽에 살고 있어. 남부에 살고 있고 농장을 가지고 있어. 거대한 농장을 가지고 있는데 남북전쟁에서 자기 집이 이제 휩쓸렸겠지. 그러면서 이 여자 주인공이 유부남을 좋아해. 유부남을 좋아한다고. 예. 그리고 얘는 뭐, 자, 그러면 봐봐. 이 이야기가 스칼렛 오하라가 주인공인데 주인공이 유부남을 좋아해. 그러면 그 유부남의 와이프 입장에서 써진다면 어쩌겠어? 스칼렛 오하라는 천하에 못 쓸 사람이지. 예? 그 이야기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일을 도와주는 착한 남자가 레트 버틀러야. 레트 버틀러. 예? 이 남자의 입장, 이 남자 맨날 배신해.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봐봐. 스카렛 오하라의 이야기야. 원래 주인공 스카렛 오하라의. 그러나 봐봐. 어떨까요? 어떨까? What would happen if 이런 말이고 어떨까로 해석하시면 되고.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 말이야, 원래는. 근데 would happen이 생략돼 있어요. Would happen. 자, 우리에게 보여진다면, 우리에게 보여진, 자, 같은 사건을, 똑같은 사건을, 여기는 same이겠지. 같은 사건을 누구의 입장에서? 자, 맨날 배신당하는 남자 주인공 입장이나 또는 그 와이프야. 에? 유부남의 와이프의 관점으로 본다면 어쩔까? 완전 다른 이야기다 이 말이야. 얘는 천하의 못을 내다 이 말. 스칼렛 오하라. 여기서는 스칼렛 오하라가 주인공이야. 이해됐어? 어. 자, 이렇게 하시고 어법 몇 개 챙기시면.